아름아, 너는 탕진 왕이니까 두 마리 더 사버려. 우리 네온까지 만들어보자고.
오, 오케이, 콜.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좋아요. 우리 함께 십만까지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백앤아 백현.
백앤아 아름이에요.
아, 지금 시각 두 시 반 입양하세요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아, 졸리다.
우리 비엔나 친구들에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녹화를 시작했는데요. 오늘 어떤 업데이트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짜잔, 바로 이거야.
바로 세 가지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첫 번째, 로봇독이 오십 퍼센트 세일로 나왔대.
오, 옛날 구미호랑 비슷한데? 자, 두 번째, 펫과 아이템 등이 최대 팔십 퍼센트 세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와, 남는 게 있나? 이렇게 장사하면. 그 다음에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 주 동안 벅스를 두 배 벌 수 있대. 와, 진짜 많이 벌 수 있잖아.
부자 되겠는데?
와, 지금 바로 가야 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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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라고?
바로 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이쪽으로 오라고.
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들어온 거는 로봇독을 사기 위해서지. 상점에 보면 이거보다 더 자세하게 정보를 알 수 있어.
상점을 이렇게 눌러보면 아까 말한 거와 같이 로봇독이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날물하고 탈물도 할인을 하고 있네.
어. 어, 각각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네. 벅스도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다는 거. 우리,
와, 이거 사는 사람 있으려나?
우리 비엔나들도, 어, 참고해주길 바래. 아마 사는 사람은 별로 없겠지만 말이야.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독을 사러 한번 가볼까?
아, 좋아. 빨리 가자. 탕진하러 고고싱.
Let's go! 우와, 지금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벌써부터 모여있어.
와, 진짜 많다. 어, 벌써 여기 이 사람 샀네.
오, 일단, 아, 그럼 아름아, 우리도 빨리 한번 사보자.
어, 초코야 기다려. 이 언니가 친구 만들어줄게. 아, 지금 구매하기.
자,
와!
나도 지금 구매하게 성공.
와! 귀여운데?
자, 아름아, 너는 탕진 왕이니까 두 마리 더 사버려. 우리 네온까지 만들어보자고.
어, 오케이. 콜. 세 개 완료!
이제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제대로 된 외형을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이렇게 로봇독을 이렇게 사왔는데 얘네들의 춤은 어떨까?
오, 과연, 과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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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잔, 잔인한데?
과연, 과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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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허리가 막 늘어난다?
어, 어.
되게, 되게 힙한 강아지인데?
아니, 아무것도 없어. 그러게.
오, 근데 색이 너무 이뻐가지고 얘네들은 진짜 한정판으로 나왔으면 좀 더 엄청난 값어치를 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조금 아쉽다.
네온 되면은 더 예쁠 것 같아.
어, 네온되면 진짜 예쁠 것 같다.
어.
어디가 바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귀가 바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우리가 한번 이 펫을 멋지게 한번 꾸며볼까?
어, 좋은 생각이야. 빨리 가자. 강아지 꾸미고 만나.
오케이. 오케이, 난 다 꾸몄어.
나도 다 꾸몄다.
자, 보자.
헐, 뭐야, 이 혼종은.
와, 너 뭐야? 그거 괴물 아니야?
아, 무슨 괴물이야. 나름 이 스토리가 있다고.
무슨 스토리?
이 뒤에 카세트 이걸로 얘가 조종되는 거야.
오, 그럴듯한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간지야.
그게 스토리냐?
어, 당연하지.
하하, 나는 그냥 꽃이야, 꽃.
꽃이야?
어, 뭔가 색깔 깔맞춤.
아, 진짜.
뭔가 코난 같지?
나 촌스러워 죽겠네. 누가 요즘에 깔맞춤을 해.
아, 요즘에 무슨, 무슨 소리야? 깔맞춤은 늘 존재하는 거라고? 어, 날타를 한번 먹여볼까?
어, 좋아. 얘한테도 날개가 생길라나?
어, 글쎄. 꿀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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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깍.
나는 타는 물약 먼저. 어, 하나, 둘, 셋 하면 타보자. 아니야, 내가 먼저 탈게.
그래, 오케이.
얍!
오! 오, 되게 단단하면서
오! 아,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파.
어, 얘는 나는 것보다 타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은 느낌? 내가 한번 이제 날아볼게.
어, 어?
핫! 아!
아, 이 날개를 버리지 못하는 입양하세요.
그러게. 아, 이 날개만 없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뭐 간지는 나네.
그치?
어.
타고 다니는 게 훨씬 간지긴 하다.
응.
오, 엄청 멋있는데? 그렇게 뿔 달아놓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어.
꽉, 꽉, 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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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무서워.
오. 오.
아, 어, 떨어질 것 같아.
자. 자, 오늘 이렇게 입양하세요 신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별로일 줄 알았는데 좀 예뻐서 놀랬어.
그치? 어, 나도 마찬가지야.
어.
우리 비엔나 친구들도 탕진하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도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